안녕하세요, 누구인가 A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탈도 많고 무지개 큐브도 많으니까 무지개 광산으로 좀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물 맛보기로 일단 상자깡 보물 뽑기 먼저 갈게요. 사용하기. 여기서, 여기서부터 금손 나왔습니다. 뭐예요? 두 번 깠는데 영웅이 두 개나 나온다고? 아, 저는 참고로 영웅이라 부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스킨 뽑기 갑니다. 네, 누구막내님이 지금 뽑아주실 건데요. 지금 무지광산을 플레이하고 있어서 뽑지 못할 것 같... 네, 뽑습니다. 자, 픽업 스킨 뽑기. 자, 눌러주시죠. 자, 갑니다. 쫙. 솔직히 좋아요 두 개는 넘어야 됩니다. 자, 과연. 자, 일단 한 명. 세 명 나오나요? 아, 두 명 나옵니다. 망했, 이거 망, 망한 건가요? 아, 그냥 일 회 뽑기 막 할 걸 그랬나? 아, 왜 갑자기 망한 기분이 들지? 내려주시고요. 자, 일단 여기서 아, 왜 또 예, 황금 날개도 안 나오고 망했습니다. 아, 막 누르지 마세요. 자, 일단은, 일단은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중복 하나라도 나오면 안 됩니다. 세 개째, 네 개째, 다섯 개, 오! 다섯 개째. 아, 털실 공고. 일단 중복은 하나 나왔네요. 아, 네, 괜찮습니다. 저한테는 아직 쿠키 뽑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스페셜을 뽑을까요? 최고급을 뽑을까요? 음, 스페셜을 뽑을게요. 이럴 거면 왜 물어본지는 모르겠지만 마법사 나오세요. 자, 스페셜 다섯 개입니다. 소다, 파일럿, 체리. 여기서부터 영웅 나오죠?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에픽 나오죠. 여기서부터 에픽 나오죠. 잠깐, 마법사가 나올 것인가? 나왔습니다. 업그레이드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는 펫 뽑기 가볼게요. 이거는 최고급 펫 뽑을게요. 제가 펫을 업그레이드를 좀 안 해가지고 음, 최고급 뽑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껌, 쌍둥이 덜배, 용의 고리에 왜 이렇게 에픽이 안 나오지? 어, 나옵니다. 아프리카 샌드백, 그리고 마시멜로 엠씨 업그레이드 잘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음, 안녕하기는 좀 아깝고 업그레이드 하면서 마칠까요? 어, 마법사를 호감도를 일단 좀 많이 찍어줘야지 블루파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호감도 지금 몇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